안녕하세요. 에코프로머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오늘은 4월 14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2시 28분 이제 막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 굉장히 좋아요. 그쵸? 자, 에코프로머티는 그닥 그렇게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장 초반에 아마 국내 증시 따라서 이런 상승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딱 거래량만 봐도 느낌이 오죠. 자, 이런 구간, 요 구간에 아마 매매하셔가지고 현재 이런 조정, 이런 부분에 되게 스트레스 받고 불쾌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분들, 자, 오늘 매수하신 분들, 자, 위에 물려 계셔서 추가 매수하신 분들이나 오늘 신규로 접근하신 분들, 자, 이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추가적으로 이제 더 상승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이걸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오늘 나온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지속 홀딩을 해도 될 것인지 추가 하락은 없을 것인지 한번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제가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단 요 흐름은 굉장히 좋아요. 그죠? 제가 요 흐름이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목요일날, 저번 주 목요일날, 자, 오늘의 상승률만 보면 뭐야 이거 이제 가는 거야? 할 수도 있겠지만 추세를 아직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이렇게 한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이날이 그 날인데, 자, 이날만 보더라도 엄청난 상승률을 만들어 주었었죠. 자, 15%, 고점 15%. 자, 바닥권에서 나와준 플러스 15%. 자, 요것만 보게 되면은, 아, 이제 에코프로머티 다시 한번 바닥권을 형성한 이후에 다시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런 생각만 하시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일단 평단을 잘 잡는 게 우선이긴 합니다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구간, 이렇게 라인을 하나씩 깨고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지지받지 못하고 이 추가적인 이탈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 구간은 뭐라 그랬죠? 제가 저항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66,000원 깨고 57,500원 깨고 내려갔다가 이 상승률은 좋았으나, 바닥권에서 들어올린 이런 상승률은 좋았으나 57,500원이 깨지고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는 지지를 받지 못해서 다시 이제는 저항 구간으로 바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캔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무턱대고 이런 상승, 장 초반에 나와주는 상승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자, 시가를 갭뜬 이후에 시가를 눌러줬다가 다시 돌파되는, 자, 요런 구간에서 제가 시초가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었고, 물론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게 맞기는 합니다. 시가를 다시 돌려주는, 시가를 눌렀다가 다시 돌파해주는 구간에서는 상승하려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를 하셔도 좋아요. 자, 그런데 이 분봉에서의 움직임, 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이렇게 57,500원이 도달했을 때 추가적으로 돌파가 나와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돌파가 나와주지 못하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 구간에서 한 번은 맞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저항 구간, 의미 있는 구간에 물려 계셨던 분들이 이제 본전 탈출을 하거나 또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 자, 여기서 투매 구간이 일어나죠. 투매 구간이 진행이 되면서 여기서 다시 시가를 재돌파할 때 이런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준다면 이런 상승보다는 이런 상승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에 대한 이 저항 구간을 두드릴 수 있겠다. 그러면서 매물대를 이렇게 소화를 해 나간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한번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뭐 매매하신 분들, 앞에서 본전 탈출을 희망하시는 분들에 대한 물량을 받아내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은 내려온다. 그쵸? 말씀을 드렸어요. 자, 매도세에 눌리게 되면 그거에 해당하는 그만큼의 물량에 해당하는 매수세가 들어와줘야 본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보합. 그런데 그 수량보다 못 미치기 때문에 이런 하락이 발생하는 것이다. 이런 것도 알려드렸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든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게 실려서 상승이 나오지 않던, 거래량이 있고 그렇게 막 계속 쭉쭉쭉 나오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물량이더라도 이런 상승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57,500원 이탈한 이후에 다시 상승했을 때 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이런 헤딩 구간, 그쵸? 57,500원에 헤딩을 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눌리게 된다. 그러면 어차피 이런 상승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잖아요? 여기까지. 자, 57,500원을 뚫어줘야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의미와 의지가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나와준 이 거래량이 동반된 이런 기둥, 자, 플러스 15%에 대한 이런 상승은 크게 의미가 없다. 그쵸? 자, 여기서 돌파가 나오지 못한다 그러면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이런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되었던 이 시가 여기까지 눌렀다가 다시 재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쌍바닥 나와주는지 이런 걸 확실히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신규로 접근을 하실 때 이런 의미 있는 구간들이 깨지고 나서 다시 돌파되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셔도 사실 크게 늦지는 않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저점 47,500원 부근에서 진짜 절묘한 타이밍에 매수하신 분들 플러스 15% 현재 수익권인 상태이겠죠. 자, 그렇지만 여기서 수익권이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는다. 수익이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차피 여기서 한 번 더 찍고 내려올 상황이라서 57,500원에 대한 수익을 챙겨보시는 것도 저는 바람직한 전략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규로 진입하셔서 수익권이신 분들은 일단 수익 실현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는다 생각이 돼요. 일단 확실하지 않은 자리에서 굳이 홀딩을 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뭐 47,000원 요 부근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뭐 홀딩을 해볼 필요는 있겠죠. 어차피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려와봤자 본전 정도 탈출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뭐 부담은 없어요. 여기서 절묘한 위치에 매수하신 분들은 크게 상관은 없겠으나, 자, 일단 바로 이런 타점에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많지는 않을 거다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애매한 평단을 현재 이 구간에서 애매한 평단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일단 수익 정리를 하시는 게 맞다, 저는 판단을 하는 부분이고요. 다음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57,500원을 돌파하면서 뚫고 주가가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57,500원에 대해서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하셔도 어차피 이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일시적인 상승 때문에 내 손실을 키우실 필요는 없다. 아시겠죠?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하게 이 추세가 돌아섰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느냐 안 나와주느냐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런 겁니다. 자, 여기 바닥권에서 이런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그런데 제가 62,400원이 의미 있는 구간이다. 여기 앞에서부터 설정을 해 드렸었고, 자, 여기 갭자리, 여기를 지지받지 못하고 상승이 안 나오고 뚫리게 되면 62,400원까지 열려 있을 것이다. 62,400원까지 주가는 하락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을 확보해 두셔라. 자금을 너무 남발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62,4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거래량 없이 내려온 상황이고, 여기서 추세를 돌려주는 듯 이런 상승 만들어줬지만 결국에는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 저항 구간에 부딪히면서 주가를 아직까지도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그쵸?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주가 지수 상황에 따라서 뭐 상승은 나올 수도 있죠. 당연히 상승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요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들? 자, 세력들이 돈을 써야 이런 상승이 나오는데 아직은 이런 의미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의미 있는 구간을 일단 깨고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개미들이나 자금이 부족한 분들이 이 주가를 끌어올리기에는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하다. 근데 우리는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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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어도 아직은 의미 있는 구간을 이 세력들이 거래량이 터트려 주면서 이런 돌파를 만들어 주지 않기 때문에 의미 있는 구간에 대해서 돌파가 아직 나오지 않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준다. 거래량이 붙으면서 돌파가 나와준다. 그러면 이거는 따라 붙어 볼만하죠. 매집봉이 나올지언정 따라 붙어 볼만한 의미 있는 상황이다. 그렇죠? 자, 그렇게 이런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이 나와주기 전까지는 62,400원을 돌파하기 전에 절대로 매수를 하면 안 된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장이 좋은 날에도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이 아직 돈을 쓰지 않고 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가의 흐름과 동일한 에코프로머티도 역시 지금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아직은 확실하게 추세를 전환하긴 했지만 이 의미 있는 구간을 이탈하고 나서 다시 재돌파가 나오기 위해서는 자, 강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돈이 들어와야 된다. 돈이 들어오지 못하면 결국에는 이 구간을 뚫어내고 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뭐 돌파는 나올 수 있겠지만 이 순간적으로 내려올 수 있는 이런 부분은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런 부분들 기억해 주시고 오늘 신규로 잡으신 분들은 내일이라든지 이제 시간을 끌면 끌수록 우리에게는 불리해진다. 이런 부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항 구간을 한번 때려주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빠르게 나와줘야 좀 이 평단으로부터는 조금 해소가 될 수 있겠는데, 시간을 끌면 끌수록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 맞닥뜨려질 때 시간을 끌면 끌수록 주가는 다시 하락할 수밖에 없다. 자, 이런 부분 기억해 주시고, 자, 에코프로머티가 이렇게 에코프로머티가 위기 속 탈출을 하기 위해서 실탄을 확보한 이유가 뭡니까? 자, 3,900억 원에 대한 유상증자도 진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자금의 역할이 충분하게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뭐 김병훈 에코프로머티 캐즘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는 자신감이다. 자신감이라는 이런 공약도 세우긴 했지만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겁니다. 공매도의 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지가 않아요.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 말은 아직 이 주가가 바닥권을 형성했지만 이 현재 주가마저 지금 고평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그쵸? 에코프로 머티나 에코프로나 뭐 엄청 힘들었어요. 상단 엄청나게 핫한 나날을 지내고 난 이후에 계속 하락이 나와줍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우하향이에요. 우하향. 뭐 일시적인 이런 엄청난 상승, 대략 80%의 상승을 만들어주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다시 본전을 탈출하시려면 굉장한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상황, 지금 주가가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박스를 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 안 나올지에 대한 여부가 달려있긴 하지만 현재 이런 박스권 부근에서 이 하단 부근이 왔을 때는 일단 뭐 소액이라도 뭐 여러분들이 뭐 1,000만 원이든 뭐 5천만 원이든 물려있다, 상단에 물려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뭐 월급 받아서 생활하시는 분들, 자, 여기서 바닥권에 왔을 때 계속 담아내야 돼요.
매수가 진행이 되어줘야 추후에 상승이 나왔을 때 뭐 소액이라도 평단을 여기서 보유하고 있던 분들도 조금이나마 내리고 내리고 내려서 나중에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 또는 본전 탈출, 그렇죠? 자, 이런 전략을 세우지 않으시면 결국에는 이 구간까지 올라오기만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 폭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 자금을 확보해 놓으신 분들은 돌파가 될 때, 그죠? 이 상승 패턴이 나올 것이라 보고 난 이후에 자금을 확실하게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야 된다. 그죠? 왜냐? 우리에게는 횟수가 많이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내가 자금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 아, 내 손실은 더 커지고 내가 자금이 묶여버리게 되는데 이걸 신중하게 쓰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같을 거다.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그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자금을 확실하게 여기에 투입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본전 탈출이 불가능할 것 같다. 내 평단이 너무 높은 상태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소통방에서 올려드리는 ATM, 자, 요것만 잘 활용하셔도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수익을 챙겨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상상 ATM 지금 최근에 엄청나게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자금만 잘 활용하셔도 자, 이런 상승, 자, 어저께 제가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자, 4월 14일 날 월요일 날 매매하실 수 있게 HJ중공업, 시공테크, PIE, 온코테라퓨틱스, M83 이렇게 올려드렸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종목들이 HJ중공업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부 다 상승이 나온 상황이고, M83 진짜 장 초반에 이 시가를 기준으로 일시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시가, 초록색 시가를 기준으로 이렇게 살짝 밀렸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자, 보세요. 야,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자, 요 구간에서 상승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여기서 횡보를 하는데, 횡보를 하는 구간 동안 거래량이 없이 계속 여기서 매수가 들어오죠. 하락이 나오는데 누군가가 받쳐준다. 그러면 구간이 일정하게 횡보를 진행한다. 보합권으로 유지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누군가가 확 음봉으로 누군가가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 주가의 움직임은 아마 이렇게 하락으로 나와줬을 수도 있었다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이렇게 횡보를 하는, 누군가가 계속 물량을 던지면 누군가가 계속 사주고 있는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거래량이 없이 이런 흔적을 만들어 주었죠. 계속 만들어 주다가 자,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해요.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시가를 딱 동반하면서 돌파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죠. 그러면 이런 거는 시가 매매로 완전하게 적합하다. 그죠? 적합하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던 종목, 자, 시초가 기준 단타 급등 매매 가능 종목 M83, 온코, PI, 시공, HJ. 그죠? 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수익을 충분하게 발생시킬 수 있다. M83만 하더라도 지금 살짝 눌리긴 했지만 오늘 고점 26%까지 상승이 나온 종목이에요. 그죠? 뭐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뭐 자금이 있으신 분들, 지금 내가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없거나 탈출이 불가하신 분들은 자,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만 하셔도요, 예수금 금방 쌓아 나가실 수 있습니다. 금방 쌓아 나가실 수 있겠고, 그리고 자금, 자, 기회비용을 거기 한 곳에 묶어 놓으실 필요가 전혀 없겠죠. 예수금을 계속 쌓아 나가면서 자, 에코프로머티 언젠가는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 멈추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지금보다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고요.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간에서 담아내면 돼요. 비중을 완벽하게 실어서 평단을 보유하고 있던 평단에서 확 낮춰버리면 어차피 수익은 알아서 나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매일 매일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날도 4월 11일 이날도 자, 이렇게 한국 BIM 4%, 유니온 4%, 오텍 3%, 드림인사이트 3%. 자, 에코아이는 한번 실패를 했었죠. 그리고 이날도 제가 이날 보실게요. 화성밸브 4월 10날 목요일날 매매할 수 있는 종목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수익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화성밸브 9%, 디젠스 5%, 휴스틸 3%, 사이냅하고 금강공업은 실패가 나왔었죠. 하지만 결국에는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ATM의 화력이 엄청나게 좋아요, 여러분들. 사이냅 제가 4월 10날 이날 매수하시라고 올려드렸던 종목. 하지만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죠. 거래량이 동반되었던 이 상방 조정이 진행이 되면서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이런 종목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ATM 선별하는 이런 영상도 제가 올려드렸었고요. ATM을 어떻게 선별해야 되는지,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찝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HJ중공업, 시공테크, PIE, 자, 이 종목 영상에서 어떻게 선별을 해야 되는지 제가 4월 11일 월요일 매매 종목, 자, 이 영상을 담아서 제가 올려드렸기 때문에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여러분들도 확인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영상을 보셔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HJ중공업, 뭐 시공테크, 뭐 PI, 뭐 이 오늘 드렸던 종목들이 완전 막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자, 이런 종목에 대해서 수익을 충분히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소통방에서 드리는 이 종목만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지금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또는 지금 오늘 상승이나 최근 상승에 추가 매수 하신 분들 일정 자금 비중을 좀 축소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이런 종목들, 예수금을 쌓아 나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하셔야 나중에 에코프로머티가 완벽하게 돌아서는 이 타이밍에 매수 타점도 제가 잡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이용하셔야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현재 내가 지금 갈팡질팡 홀딩을 해야 되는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시면 에코프로머티 010-5799-3355 머티라고 남겨주시면은요, 자, 여러분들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 제가 다 챙겨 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 쌓아놓은 예수금 가지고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서 매수 타점을 잡아 드릴 테니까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완벽한 복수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매수 타이밍이 확실한 방향이 돌려 세워 주면서 상승이 나와주는 상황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010-5799-335 머티라고 남겨주시면 소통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지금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주저하지 마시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 다 챙겨 드릴 거고 매수 타점 역시나 챙겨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재명 정책주로 제가 엄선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재명은 일단 현재 대선 대선 인물들 중에 가장 강력한 인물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에르코스 그리고 그 이외의 종목들도 제가 저점에 잡아드렸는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었죠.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 준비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010-5799-335 정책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겠고요. 최근에 대선 관련주로도 엄청 주가의 변동성이 엄청 심하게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다 생각이 돼요. 자, 이렇게 손실 나오신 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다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010-5799-335 정책 또는 소통 또는 에코프로 머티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 대응은 내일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